반갑습니다. 상현농자재에서는 오늘부터 약 이, 삼 회에 걸쳐서 마늘과 양파 농사 지을 때 어떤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면 효율적으로 농사를 잘 지어서 많은 수확을 해서 돈을 좀 더 많이 벌 수 있고 가성비가 높은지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마늘, 양파 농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밑거름이거든요. 사람이 먹는 건 밥인데 밥심, 뭐 보약이라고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많이 사용했던 가축분은 분뇨잔사에 속하는데, 분뇨잔사 그 원료만으로는 무엇인가 좀 모자라기 때문에 여러 농가에서 일반 유박이나 수입된 고가의 유기질을 첨가해서 농사를 짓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가축분은 반드시 발효를 잘 시켜서 사용해야 되는데요. 발효 전문제로서 아쿠도 에코 입제를 먼저 소개를 드립니다. 아쿠도 에코 입제는 수입 미생물인데 벼뿌리에서 추출한 미생물로서 지금 보시는 대상 작물에 따라서 여러 가지 효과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퇴비를 발효시킬 때는요, 일 차 교반하실 때 삼 킬로그램 한 봉 가지고 한 일 점 오 톤이나 삼 톤의 퇴비를 발효를 시키면 되고요. 축사를 칠 때, 마구를 치실 때 그 약 한 이, 삼 톤 되는 양에 이걸 흩어서 축사를 치면은 별도 또 하실 필요도 없이 퇴비 발효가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퇴비 대용품으로 지금 몇 년 동안 공급해 드리고 있는 다섯 가지 제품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는 장비 유비는요, 동물성 단백질 아미노 유기인데, 일반적으로 보면은 퇴비가 두 달, 석 달 정도 되면은 효과가 많이 부진해서 떨어지는데, 이 장비 유비는 동물성으로서 엔피케이가 보시는 바와 같이 질소 십 이상, 인산 이 점 오 이상, 가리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어, 국내 최초 동물성 아미노계 유기질 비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료 대비 효과가 약 한 여섯 달 정도 꾸준하게 나기 때문에 마늘, 양파 재배하시는 농가들에게 아주 효율을 높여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 저희 지역 요 창녕 지역에 상당히 많이 나가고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서는 흥농 사종 세트에서 말씀드리는 땅 살리기 유기질이 있습니다. 땅 살리기 유기질은 발효 계분에 아조토박테리아와 효모 등을 접종해서 펠렛으로 만들어 공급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미생물로 인해서 토양 입단화도 되고, 그리고 지금 좀 질 땅 같은 경우는 이 땅 살리기를 사용해 줌으로 해서 토양 간극이 생겨서 입단화가 되어서 나중에 마늘 수확할 때 마늘 양파 뿌리에 흙이 덜 붙고, 그리고 비가 오더라도 발을 디디면 신발에 흙이 덜 묻을 정도로 효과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요 땅살리기 유기질이 있고요. 그리고, 어, 독일에서 수입된 펄바이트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거는 휴바스 코리아에서 공급해 드리고 있는 제품인데요. 요것도 가공 계분에 휴믹산하고 천연 유기물도 들어있으면서 여기도 효모와 미생물이 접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퇴비 종류들은 거의 백 평에 퇴비를 하나도 안 내고 네 포 정도 전후로 사용을 하시면 효과가 좋고요. 요 펄바이트 이거 사용해 보신 분들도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좋고, 또 킹크랩 인칼이라고 해가지고요. 이 제품은 작년에 처음 출시가 되었습니다. 어, 크랩박하고 어박, 골분, 밑강을 집어넣어서 사용을 하는데, 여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엔피케이도 있고 질소 인산하고 또 유기물, 칼슘이 칠 퍼센트 이상 들어 있어서 석회를 이 양만 가지고 하셨을 때는 석회를 추가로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없고 비료도 좀 줄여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난해 경북 연천 지역에서 썼는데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좋고, 이게 그러니까 일석삼조죠. 퇴비를 안 넣어도 되고 또 석회를 안 넣어도 되고 비료도 약 사분의 일 정도 줄여서 쓰시면 되고요. 요 제품이 있고, 또 한 제품으로서는 더블인이 있습니다. 더블인은 해조 추출물이죠. 그러니까 미역, 다시마 같은 여러 가지 해조 추출물을 가공하고 남은 걸 발효시켜 가지고 만든 해조 추출물 퇴비입니다. 그런데 지금 앞에 보셨던 동물성 아미노산, 계분, 그리고 킹크랩 같이 어박이나 골분, 밑강 같은 이런 제품들은 퇴비로서 이래 좀 걸다고 가죠. 그런 게 있는데 더블인은 해조 추출물이다 보니까 미네랄 같은 건 풍부합니다. 그런데 그 그런기는 좀 약하기 때문에 더블인 사용하실 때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킹크랩 인칼이나 또 우리 펄바이트나 또 땅 살리기 유기질, 또 장비유비 이런 제품을 섞어서 혼용해 주시면 아주 좋고요. 어, 더블인이 가격이 조금 비싼 편입니까? 그러니까 이백 평의 더블인 세포, 그리고 뭐 장비유비나 땅 살리기나 펄바이트나 킹크랩 박을 이백 평에 한 네 포 정도 사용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안녕하세요.
이 제품에 대해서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 다음에 비교하고 다른 제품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